또 면도기 들이대. 면도기 들이대.
면도기?
가미 소리, 가미 소리.
표현이 아주 재밌어요.
응암동.
왜 사이다를 찾냐 또?
못 먹잖아.
계속 먹었대.
쟤 계속 먹은 게 세 잔이야.
유월 유월 십일일 날. 유월 십일일.
일어나서 잠깐 오 분.
저번에 동아 마라톤
네 시간 반이야. 그거 하고.
어.
네가 키가 크니까는 진짜 오랜만에
좋은 거만 하네.
네가 참 고맙게더만.
왜 인마?
어? 촬영해보니까.
야, 그 승환이 어디 갔어? 대상 어디 갔냐? 대상이 안
보세요.
응?
내가 팔십구 년도에
자, 우리 회장님.
수상을 했었어.
아, 어, 면도기 좀, 나 면도기 좀 안 쉴 테니까.
광주가 나를 모르고 손에 뭐 실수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 아니야.
어.
우리 친구들 한 사십 만에 만나서 너무나 반갑고 못 본 친구들 이름도 모르고.
엉아도 찍어라. 간시대기?
엉아 둘이도 찍어라.
야, 저 잔이 축하한다.
고맙습니다.
양 회장은 너무 수고해가지고 내가 뭐라고 말할 수도 없고 감사해. 항상 우리 양 회장 최고야, 최고.
삼막회.
왜 여기서 삼막회가 나와?
태와 돌려봐.
이거 처음 봤어. 처음 봤는데.
아, 네.
오래간만에 나왔다.
그래, 진훈이, 진훈이 너무 멋있다. 진훈이도 진급했는데, 어, 김진훈이도 진급해서 대빵이야, 얘네 회사에서.
진훈이? 지훈이? 뭐, 뭐,
얘네 회사에서 얘가 대빵이라고.
야, 진훈이
대빵이야.
얘, 얘, 진훈이.
진급해서 온 거냐?
너 무궁화가, 큰 무궁화가 네 개 붙은 사람이야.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야.
야. 아, 진급해서 일로 온 거야?
야, 야, 그냥 무궁화도 아니고 큰 무궁화.
어, 그래?
그래.
야,
어, 최고라니까.
아유.
그 회사에서.
야, 이거, 그래.
철도 경찰. 최고야.
야, 이태형.
어, 그래, 그래.
잘 찍어라, 나. 아니, 모지방은 잘 못, 못 나왔는데.
모지방은 좋아. 한마디 해봐.
아, 잘 찍어. 나 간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잘해봐. 어, 그래. 반갑네.
어이구, 하여튼 내가 뭐, 한,
요즘 병길이 술 많이 하냐?
한잔 빤다.
응, 건강하게만 해라.
네, 고맙습니다.
많이 먹지 말고. 어. 나, 나 유병길이 사랑한대.
야, 우리 저, 아유, 감사. 나는 뭐, 우리 저 이태영, 야, 우리 설령 팀장님.
그래, 우리 오래오래, 어?
오케이.
어, 술 먹으려면 적당히 먹자, 우리.
응, 오케이.
어.
군대 있을 때도 안
어, 우리 동창 중에 장가를 시켜가지고.
아니, 바뀌라라는.
아, 찬성이 얘는 있지? 고명에서 에프엠이야. 얘를 따라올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응? 아무도 없어. 박찬성이를 따라올.
예, 송, 송년회 때 이제 이거 한 번씩 비춰주겠구만.
뭐? 왜, 왜? 문명수는 지난번에 와이프 데리고 오셨는데, 어, 야, 너 와이프 데려오기가 쉽지 않은데, 와이프가 네 말 잘 듣나 보다. 잘 들어? 가자 그러면 와?
쫑이, 쫑이.
어?
아, 됐어. 그만, 응, 그만.
너, 너, 너 뭐라 그랬어? 뭐 총이라고?
자기는
어, 이수범이 멋있어.
아, 그래?
어?
음.
우리 이제 할아버지 될 사람. 아, 나 지난번에 난 첫번, 첫째가 난 딸인 줄 알았어. 딸, 딸인 줄 알았어. 그랬더니 아들이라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너무 멋있어. 아, 우리 연태 씨. 너무 멋있어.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음.
야, 태영아.
어.
나는 안 찍냐.
아, 찍잖아. 근데 너는 술을 혼자 다 먹었냐? 그렇게? 오, 이렇게 분위기는 좋다.
나 오늘 있지?
어.
기분 굉장히 좋아.
기분 좋아.
굉장히 좋은데, 나 때문에 여기 오늘 이십 명 나왔어, 이십 명.
오케이. 따봉? 어. 너 때문에 나온 건 아니야.
아니지. 나 때문에 나온 거잖아.
창희 보러 온 거야?
아니, 내가 여기서 만나자고 했기 때문에. 동삼에서.
아, 네가 만나자고 그랬어?
응, 그래.
근데 여기, 여기 종삼이 옛날 종삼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아, 뒷걸음,
너 종삼에 대해서 혹시 아냐?
알지.
어, 너 어디야? 고향이 어디야?
나 서울.
서울 어디?
장위동. 아, 여기, 나 원래, 원래 본 적은 여기 중구. 중구 충무로 사가.
어, 나가 종로 사, 종로 오가야, 나는.
나 충무로 사가야, 충무로 사가.
어, 그랬구나.
야, 이거, 이거, 여기 나가는 거냐, 이거?
그럼 이거 우리 고명 카페 올라가지.
이거 있지? 어때, 앞으로 말이야.
어.
김창희를 제외 어떤 놈이든 안 나오면 죽여. 꼭 나와! 어?
알았어.
왜 젓가락 들고 설치냐?
좋은 얘기하는데 웃어야지.
아니, 그 얘기해봐.
사랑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잘하시오.
대머리라는.
아니, 내가 담배 끊은 얘기해줘? 아니, 학교 다닐 때도 매일 꼭 피웠잖아.
넌 뭐 꼴초 아니냐.
아, 그런데 막 직장생활 할 때도 그렇더라고. 왜? 의식적으로 높은 사람이 보면 이렇게 담배를 이렇게 막 감추게 되잖아. 난 딱 그게 싫더라고. 어느 날 갑자기 높은 사람이 있을 때 내가 이 시간이 보는데 안 피워! 근데 딱 마일드 세븐까지 딱 피우고 내가 딱 끊어버렸다니까.
야, 얘는 저기 유학 온 애야. 유학 온데 학교 다닐 때 너 어떻게 담배를 다 폈냐?
아, 내가 몇 사람 가르쳐줬지, 못 피웠어.
여관을 했잖아, 여관.
아이, 그래도 저기 공부하려고, 공부하려고 유학 왔는데 왜 담배를 피고 그래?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여관했으니까 뭐 어디 그렇겠어.
아, 민, 아, 민망스러운 것 같아. 좀 접어라, 접어.
청자, 청자. 청자 기억나냐?
어, 금딱지.
아, 다방에서 말이야.
어.
그건 제일 비싼 담배여서 그거는 다방 마담을 알지 않으면 안 줬어, 그때 당시에.
어, 어. 어, 그렇지, 청자. 야, 그때 한 오십 원 했나?
아, 우리,
한 오십, 내 귀에 한 오십 원 한 것 같아.
우리 유재석 신사. 아, 멋있어.
아, 진짜, 아, 멋, 멋쟁이다, 야, 너.
오래간만에 나타났는데 진짜 신사야. 응.
어?
아, 고마워.
젠틀해.
아, 샤프하다, 샤프해. 어.
정인이도 멋있고.
정인이가 영인이다.
아, 영인이. 아, 나 아까도 얘가,
영인이다. 정인이.
아, 그러지 말라고, 임마.
나 정인 뺀다고 그랬어.
어, 어, 그래, 그래, 영인.
내가 몇 번을 가르쳤지.
내, 내 닉네임, 내 닉네임 영민이야, 영민. 기억해라.
오케이.
나 집에 캠코더가 있는데 말이야.
어.
자주 보자. 예, 그게 무용지물이 되더라.
왜?
그, 이렇게, 요만한 그 필름이 들어가는 거거든?
어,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들어가는 거.
근데 필름이 안 들어간다. 어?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테이프, 어.
근데 안 들어갔나 보다. 뭐, 그게 뭐, 아니, 아니.
어. 고장났나 보다. 그럼.
필름은 못 구한대.
영근이 그 새끼는
어, 그건 없을 텐데.
왜 필름은 못 구해?
아니, 못 구할 수는 없어.
아니, 중장가 가면, 상가 가면 많은데.
지금이 어때, 뭐.
그게 사양산업이라고.
전자상가 가면 다 있어. 아니, 그래도 전자상가 가면 다 있어.
그래서 한 백이십만 원 주고 건데, 캐논인데, 그거 버려야 돼.
어. 야, 버릴 때 나한테 얘기해. 어디다 버린다고. 그럼 내가 가서 주스러 갈게.
오케이. 이번에 오월 십사일 날, 팔, 어, 그만해.
교만. 얘, 얘 되게 교만한 애야. 교만의 극치.
조, 조, 고만, 교만의 극치지, 그냥.
교만의 극치. 근데 딸은 되게 예쁘더라.
잘못 났지. 돌연변이지.
엄마가 굉장히 이쁘더라고.
엄마 이쁘지?
엄마가 이뻐서, 어. 딸은 굉장히 이쁘더라고.
오, 오, 오.
아버지 안 닮은 게 천만다행이지 뭐. 오케이. 받았다 그러고? 아니, 난 있어.
원샷?
아, 완샷.
남수야, 얘 열아홉에 나이가 멈췄어.
아니야, 썩었어.
누가? 어? 찬성이?
아,
어, 찬성이 이제, 제, 얘, 제 뼈대 있는 집안 그 거시기다.
야, 나는, 나는 안 그러냐? 나도 얘하고 나하고 나이가 같아.
박찬성이.
너는, 넌 할아버지 됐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하고 나하고 나이가 열아홉이야.
창이야.
야, 웃기지 마라. 그렇게 심사숙고하면서 얘기를 했냐?
아, 낙원상가. 아, 아. 거기까지 갈 필요 없고. 거기까지는 안 올라가지. 어, 그렇지.
나 이쁘게 찍어줘. 나한테 판소리 좀 배워.
너 차 갖고 왔어?
아이, 너 이쁘진 않잖아. 이쁘게 찍어달라지 말고, 잘 찍어달라고 하면
어.
잘 찍어줘.
돼.
어, 그래, 알았어.
아, 근데 그 촌지조에 잘 찍어준다. 그냥 맨입으로 하면 안.
아니, 그러니까, 그, 저, 차 세워놓고, 그, 저, 피카디리, 그, 피카디리 극장 그 다음 골, 다음 골목 쪽으로 내려와. 그 허리우드에서.
누가 오는데?
어, 어, 어.
나보다 늦게 오는 놈 또 있구나. 누구야?
영산이, 영산.
아, 영산이.
요 허리우드에다 차 대고,
내가 위지. 아니, 나도 큰애가 서른 살이야. 너도 일찍 갔구나.
나 빨리, 빨리 갔지, 나.
그러니까.
큰애가 빨리 갔어. 큰애가 안 갔어, 아직.
아들?
야, 요, 요즘 이제 유병길이가 잘 나오니까 너무 좋다. 쟤 못 본 지가 꽤 오래됐는데, 근래 들어와가지고, 어, 잘 나오는데, 너무 반가워, 병길이가.
야, 나는 뭐, 이게 안 되잖니, 자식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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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염, 염색했다.
다 염색해서, 연태도 염색해서, 그지?
여기 올라고, 그럼.
들어봐, 다 염색했어.
여기 올라고 염색했어, 내가.
여기 올라고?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누구 말대로 반백이다, 나도.
아니, 뭐, 아무데나 가면 되지, 뭐.
다 하얗구나.
야, 야, 실버로 이제 실버 있어, 또.
뭐가?
여, 여기 파고다 앞에 실버 있어, 자식아.
실버가 뭔데?
다 실버, 그, 룸이 있어.
너는 거기하고 어울려?
나하고는 안 어울리지, 실버는.
실버하고?
연태야, 영산이 저 허리우드에다 차 대고, 지금 걸어온다고 그랬거든?
김영산이?
어. 그러니까 우리 조금 이따 일어나자고, 영산이 오고 나면.
그래야 되겠네. 근데 영산이 형.